반갑습니다. 519번 뭐 1등급 문제는 아니지 우리 친구들. 솔직히 같이 보겠습니다. K 속에서 복소수의 규칙성, 주기성을 묻고자 하는 거야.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n은 자연수, 자연수. 그때 fn 변수 위치 잘 보세요. n 이것은 i분의 1 마이너스 i제곱분의 1 i 세제곱분의 1 뭐 i 4제곱분의 1 땡땡땡 플러스 i n승분의 마이너스 1에 n 플러스 1이네. 오케이. 이런 규칙성이 있다라는 거야. 근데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바로 F3은 1인지 묻고자 했어. 변수 위치 보세요. n, n. 그럼 n이 3일 때죠, 친구들. N이 3이니까 i의 3승이죠. 그럼 i의 3승으로 끝나는 거지. 그래서 F3은 i분의 1 마이너스 i제곱분의 1 i 세제곱분의 1이니까 i분의 1은 분모에 실수화시키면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i가 되고, i제곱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1이 되고, i 세제곱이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i죠. 그럼 분모에 실수화시키면 플러스 i가 되지. 그래서 1이 되는 거죠. 그럼 기역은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했죠. i만 있으면 그렇지 네 바퀴마다 돌아간다 했지. 네 바퀴마다. 몇 바퀴? 네 바퀴. 오케이. 그럼 니은 보겠습니다. fn이 0이면 자, n은 4의 배수인지 묻고자 한다. 자, 4의 배수라는 건 자명한 건데 이 0값이 나온지 봐야 되겠어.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4의 배수, 그럼 F4까지죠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F4까지 보면 돼. 그럼 F3까지가 1이잖아. 그렇지? 1에다가 4, 4, i의 4승까지. 그렇지? 마이너스 i의 4승분의 1. 그러면 i의 4승 1이지. 1 빼기 1이니까 0이 되네요. 그래서 여기 합까지 무조건 0이 되는 거야. 그래서 네 바퀴마다. 오케이? 됐습니까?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i로만 있으면 무조건 4의 배수인데 이 0이 되는 게 그렇죠. F4까지가 0이 되잖아요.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오케이? 자, 디귿 보겠습니다. 디귿은 니은을 럭셔리하게 표현한 거지. FN은 FN 플러스 4. 이제 여러분이 고등학생이니까 모의고사 풀 때, 특히 모의고사 풀 때 이런 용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은 네 바퀴마다, 그렇지? 4라는 주기성을 띈다는 거야. 즉 반복된다는 거지. 그렇지? 4의 배수 네 바퀴마다 돌아간다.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 같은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때나 조금 내신 때 난이도가 높은 문제에서 많이 활용되는 시기니까 여러분 꼼꼼하게 기억합시다. 4는 이제 네 바퀴마다 돌아간다. 됐습니까? 예.